안녕하세요. 가정의 달 5월, 아니 결혼의 달 5월입니다. 글쎄요, 어떨지 모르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올 초 결혼을 가을 즈음으로 연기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분들 기껏 관리해 놓으셨을 텐데 그래도 관리해 놓은 게 어디 가는 거 아니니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뭐 올림픽 준비한 선수들도 있으니까요. 남은 시간을 좀 더 미모의 완벽을 기하는 시기로 그렇게 좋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결혼 전 얼굴 및 바디 관리, 시술별 적정 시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입니다. 보통 결혼 날짜를 상견례하고 6개월에서 1년 내로 잡잖아요. 저는 급하게 해서 4개월 후 잡긴 했는데 여튼 일단 결혼 날짜를 잡으면 바로 시작해야 하는 시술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6개월 이상 걸리는 시술. 그것은 바로 여드름 흉터입니다. 6개월 전은 이제 슬슬 관리 시작해야 할 때인 거죠. 어떤 종류의 흉터든지 시술 후 6개월까지 재생이 되니 일찍 시작할수록 살이 차오를 만한 충분한 재생기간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또 이 흉터 치료가 한두 번 한다고 싹 매끈해지는 것은 아니니 그냥 날짜 잡히면 여드름 흉터 시술 미리미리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공이 너무 큰 분들도 이때 시술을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공이 아니라 흉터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6개월 전부터 또 하나 시작할 것이 제모예요. 드레스 입는 신부님들은 팔이나 때로는 등도 노출해야 되는데 레이저 제모는 한 달 간격으로 5회는 해야 하니까요. 자, 시간은 흘러 흘러 3달이 남았어요. 3개월 전이라 이때는 신부관리 시작하기에 적당한 때입니다. 이때는 기본적인 모공치료, 색소치료하기에 적합해요. 레이저 받고 피부결을 매끈하게 가꾸는 것을 시작하면 되죠. 모공 레이저가 보통 3, 4주에 한 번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 해야 예식 전에 3번은 받으실 수 있어요. 가슴이나 등에 난 바디 여드름 치료와 자국 치료도 해주는 것이 좋은데 얼굴과 달리 몸 피부는 재생 속도가 훨씬 느리기 때문에 있는 여드름 없애고 자국까지 치료하고 효과 보려면 3개월 전에는 시작하시는 것이 좋아요. 색소는 종류에 따라서 다른데 내 색소가 한 번에 되는 건지 여러 번 필요한 건지 모르죠. 그러니 치료가 여러 번 필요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때 진단은 한 번 받아놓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10번 필요할 수도 있으니 이런 색소라면 미리미리 시작하시는 것이 좋겠죠. 자, 이제 2개월 전입니다. 코앞이에요. 지금 꼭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대부분의 치료는 이때 시작하면 아주 늦지는 않아요. 이 시기는 얼굴이고 바디고 윤곽을 잡기에 적절한 시기예요. 커다란 얼굴이 고민이어서 측두근, 광대, 사각턱, 보톡스를 미리미리 맞아오셨다면 고민이 덜 하시겠지만 시술이 처음이시라면 이때 받는 게 좋아요. 보톡스로 근육이 줄어들려면 한두 달 걸리기 때문이에요. 어깨 근육 만땅인 신부님들은 드레스 입었을 때 길고 부드러운 목선을 위한 승모근 보톡스를, 그리고 신혼여행 러블리 룩에 필요할 수 있는 종아리 보톡스를 미리미리 맞아두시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얼굴 살이 많거나 처졌다면 받는 리프팅 장비 시술도 이때 받는 것이 좋아요. 울세라, 써마지, 슈링크, MPR 뭐 여러 가지 있죠? 콜라겐 형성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죠.
근데 살이 너무너무 많거나 많이 처졌는데 최고로 날렵한 턱선을 원하시는 분들은 2개월은 좀 촉박해요. 미리미리 시작하시는 것이 좋아요. 또한 팔에 닭살이 있어서 고민이시라면 이때부터 순차적으로 한 2주에 한 번씩 닭살을 좀 더 매끈하게 하는 치료를 받으시면 되고요. 얼굴에 여드름이나 여드름 자국이 있다면 2개월 전부터는 슬슬 관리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있는 여드름도 없애고 붉은 자국도 레이저로 없애면 더 좋으니까요. 1개월 전은 좀 늦었지만 늦지 않은 시기입니다. 한 달 후에 더 예뻐지는 실리프팅은 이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마, 미간, 눈가 등 주름을 펴는 보톡스도 이때쯤 하시는 거 좋아요. 처음 맞으시는 분들 혹시라도 약간 부자연스럽거나 해도 한 달 후면 거의 다 없어집니다. 그 외에 간단한 주근깨 잡티 미백 레이저 좋아요. 그 이외에는 이전에 해오시던 시술을 마무리하는 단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혼 2주 전은 발등에 불 떨어졌지만 끌 수 있는 시기예요. 너무 일이 바빠서 미리 시술을 받지 못했다면 조금 촉박한 감은 있지만 그래도 2주 정도면 거의 다 받으실 수 있어요. 보톡스 필러, 실리프팅, 울세라 슈링크 미백 레이저. 최적의 시기는 아니지만 받으셔도 본식 잘 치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 1주 전입니다. 두둥! 1주 전은 이쁨 유지 시기. 이 시기에는 그간 공들여서 이뻐진 내 얼굴과 몸을 잘 관리해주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거 시도하시는 거 별로 추천 안 합니다. 혹시 모를 부작용이 나도 대처하기는 조금 부족한 시기죠. 몇 년 전에 결혼식 하루 전에 오셔서 다른 데도 아니고 이마 필러를 해달라시는 거예요. 너무 원하셔서 해드렸죠 뭐. 결혼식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일주 전부터는 화장이 잘 먹게 하기 위한 피부 보습 케어 정도 받는데 그것도 늘상 하시던 스킨케어만 받으시고 새로운 거 시도 no no예요. 그냥 늘 좋았던 것만 또 너무 자주자주 하지 마시고 심지어 화장품도 바꾸지 마시고 안정을 취하면서 일찍 주무시는 거 추천드려요. 신부관리 패키지, 신랑관리 패키지 있냐고요? 그런 거 없슈. 사람마다 생김새도 피부도 원하시는 것도 오실 수 있는 횟수도 본식까지 남은 기간도 얼마나 다양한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을 참고하셔서 결혼식장의 선남선녀에 대한 욕심이 있는 분들은 미리미리 계획 세우셔서 이뻐지게 진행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